편해요.
그래요?
어떤 데가 편해요?
왔던 데라 빡치지 않고.
제일 좋은 거.
너무 힘들어갖고 못 풀었던 거 아니에요?
네?
너무 힘들어갖고.
여기 힘들긴 해.
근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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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무서워.
다 이제 거의 다 났네.
음.
감사합니다. 수학년이 머리가 훨씬 예쁜 것 같아.
네.
그 머리 기른 이유 알아요?
아니요?
멤버들 처음 만났을 때부터 계속 기른 건데?
왜?
멤버들 처음 만났을 때부터 계속 기른 건데?
우와.
응.
근데 왜 잘랐어요?
헤어질라고.
아,
<laughs> 데이트 가야지.
안 돼!
<laughs>
성공하고 싶.
명함이나 그런 거 있어요? 나눠줄 거? 그때?
다 명함이요? 명함 이제 거의 던졌었죠.
그런 거.
아니야, 거기에 있는 거 있어. 그 박스에 있는 거.
회사에?
그거 회사에 있어.
회사에 있어.
아, 내가 먹으면 안 되나?
벌, 벌써요?
저희 한 개만 먹어도
근데 그거 우리가 먹, 먹는 거 아니라면서.
우리가 먹으면 안 되는데.
재촬영 왜 하는 거예요, 근데?
와, 감사합니다.
아,
다쳐서?
와.
아니요? 또 여기서 그냥 하는 거예요. 원래 같은 부대에서 하는 게 더 좋긴 하시다고.
이 부대 애들만 신났네. <laughs> 일 박 이 일 동안 또.
대단하네. 그때 공연 못해서 아마 오늘 공연도 하...
응.
음.
잠 잘 잤네.
네, <laughs> 아직 잠이 안 깼어요.
<laughs>
<laughs> 갑자기 내렸어요.
단비는 어저께 열두 시 넘어서까지 왜 했다며.
나도 한 개만 먹어. 네?
열두 시 넘어서까지.
네, 안 잤어요.
피곤하잖아요, 지금.
네?
피곤하잖아요.
아니, 아니요. 나도 토하다가
어제 출근 안 했죠?
어제 출근했어요.
원주 보고 가라 그럴 거예요.
아니지?
어저께 원주 춘천에서 와가지고
서울을요?
어저께 압구정동에서 같이 밥 먹고 놀았는데
아, 진짜요?
어.
나한테 선물 잔뜩 주고 갔는데.
날씨가 쌀쌀하네.
아니야, 나 우리 훈련 받을 때 더워질걸?
그래?
군대는 원래 추워요.
<laughs> 그래서 추운 건가?
괜찮아.
응. 오늘 훈련 받고 뭐 훈련 받을 때만 그래.
어.
넘어, 넘어.
넘겼어. <laughs> 삼켰구나.
못 먹었대요.
삼켰어요, 그거? 어머.
어떡해.
대박이다.
눈물 나.
<laughs>
눈물 나요, 타미.
<laughs> 맛있, 맛있다 이러고.
어? 한 개만 다시 좀 거울, 거울 드릴까요?
거울 드릴까요? 거울 드릴까요?
아니, 괜- 괜찮아요. 괜찮아? 눈물 났어? 아, 깜짝이야. 왜?
천천히 보고 계시는데 길을 모르, 거기가 어디신지, 어.
여기?
아, 지금 가, 자기가 계시는 데는 어딘지 모르, 모르시는 것 같아요.
어떡해. 보고 계시다가?
아까 여기 일곱 시 한 삼십 분쯤 왔다고 얘기는 했는데 혼자 헤매고 있어.
어?
여기를 왔다가요?
어떡해.
응, 여기 왔.
왜, 왜?
그니까. 여, 그니까 이 근처 오셨는데 계속 못 찾고 계신 거야.
그러니까 여기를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여기 어딘지 몰라.
어떡해.
어쩔 수 없지.
뭐 써서 그렇지, 쿨하게. <laughs> 그런 거 좋아. 아주 쿨한 자세. 가자, 병원에. <laughs>
영상이에요?
다 녹음됐어. <laughs> 쿨하게 가자.
어쩔 수 없지. 어쩔 수 없지.
어쩔 수 없지.
다들 그 시간에
강한초님, 어쩔 수 없지.
어, 깜짝이야. 어, 어, 거울 들은 거 깜짝 놀랐잖아요.
많다. 찍고 계시길래 이렇게.
어, 어, 놀래라.
어, 팔찌 예쁘네.
어, 팔 찢었어요.
<laughs> 공비 이천오백 원.
이건 걸리면 혼나겠다.
여기 그리고 군기 세요?
훈련이 좀 힘들어요.
아, 고생하겠다 또.
처음에 그리고 좀 무서웠었는데, 그치?
맞아. 선임들이
음.
무서워. 무서웠어.
아이고.
다들 황금 연휴를 보내셨나요?
장염 걸려갖고 그냥 알았어.
부럽다. 그거 걸리면 살 빠지잖아.
부럽다고요?
<laughs>
아,
빠진 게 저 얼굴이니 저거. 햇살이 어떻게.
빨리 강의 옮겨드려.
장염이요?
옮겨, 옮길 수가 있나, 장염?
아, 그, 그러기 싫어요.
옮겨요?
못, 못 옮기죠.
세균을 같이 공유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면 훈련도 안 받을 거야.
아, 훈련 열애.
훈련 열애.
완전 힘들겠다.
열애 받긴 쉬워요.
아, 나 이거.
어, 아, 굉장히 뭔가 와닿는다, 어떡하지?
맞아, 언니 쉬워 보였어요.
뭔가 그 가슴에
열애가 제일 쉬웠.
열애가 제일 쉬웠어요.
와닿는.
네.
많이 먹었네?
어, 죽을 뻔했어요.
목에 걸려서.
원래 사람이 죽는데 그거 그 정도쯤이야.
내려갔어?
어, 내려. 신기하게 내려갔어.
좀 이따 뛰면 뱃속에서 뛰어다닌다, 걔가.
아,
<laughs>
아 웃겨.
뒤로 나오겠지, 뒤로. <laughs> 소화 안 되고. 소화 안 되고 뒤로 나오는 거.
어, 밥도 못 먹고.
상상하지 마.
상상하지 마세요.
<laughs>
피엑스 가야죠.
피엑스.
오늘 맛다시를 사가야 돼요.
왜?
맛다시가 필요해.
요즘 나율 언니가 밥을 잘 비벼 먹잖아요.
나율 언니가 네.
아, 사서 집에 가져간다고, 숙소로?
아. 그 열무김치에다가 비벼주는 맛있어.